가톨릭 구일 기도의 기원과 성모님이 직접 알려주신 기적의 기도법. 왜 구일 기도인가? 가톨릭 신자들 사이에서 해결하기 힘든 문제나 간절한 소망이 있을 때 가장 많이 찾는 영적 도구는 단연 구일 기도입니다. 라틴어로 노뱀에서 유래한 이 기도는 단순히 횟수를 채우는 행위가 아니라 하느님의 때를 기다리는 인내와 신뢰의 여정입니다. 구일 기도의 성서적 배경과 특히 성모 마리아께서 직접 발현하여 알려주신 구체적인 기적 사례, 폼페이의 묵주기도를 중심으로 그 영적 효능과 올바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역사적 배경, 성서적 기원. 구일 기도는 인간이 임의로 만든 숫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승천과 성령 강림 사이의 역사적 사건에 뿌리를 둡니다. 최초의 구일 기도는 예수님 승천 부활 후 사십 일 후 성령 강림 대축일 부활 후 오십 일까지의 구 일간. 내용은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따르면 사도들과 성모 마리아는 예루살렘의 다락방에 모여 성령이 오시기를 기다리며 한마음으로 기도에 전념하였다. 이는 교회가 공식적으로 행한 최초의 구일 기도로 슬픔과 두려움을 성령의 은총으로 변화시키는 기다림의 시간을 상징합니다. 성모님의 계시, 폼페이의 구일 기도. 구일 기도 중에서도 가장 강력하다고 알려진 오십사 일 묵주기도는 천팔백팔십사 년 이탈리아 나폴리에서 일어난 기적을 통해 그 구체적인 방법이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사건의 개요, 포르투나 아그렐리의 치유. 천팔백팔십사 년 나폴리에 살던 이십일 세 소녀 포르투나 아그렐리는 극심한 경련과 발작을 동반한 불치병으로 십삼 개월간 고통을 받고 있었습니다. 의사들마저 포기한 상태에서 그녀와 가족은 묵주기도를 바치기 시작했습니다. 그해 삼월 삼일 폼페이의 성모 마리아가 소녀에게 발현하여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나를 묵주기도의 모후라고 불렀으니 내 청을 거절할 수가 없구나. 이 은혜를 얻고자 한다면 구일 기도를 세 번 바쳐라. 그리고 그 뒤에 감사의 뜻으로 구일 기도를 세 번 더 바쳐라.
소녀는 성모님의 말씀대로 청원기도 이십칠 일과 감사기도 이십칠 일을 합쳐 총 오십사 일간 기도를 바쳤고 기적적으로 완치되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교황청은 이 기도를 공식 인준하였으며 전 세계적으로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기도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구일 기도를 바치는 올바른 방법. 성모님의 계시와 교회의 전통을 바탕으로 정리한 구일 기도 방법입니다. 일반적인 구일 기도와 오십사 일 기도법을 통합하여 설명하겠습니다. 일. 준비 단계, 지향 설정, 가족의 건강, 취업, 냉담자의 회두 등 한 가지의 명확하고 구체적인 지향을 정합니다. 시간과 장소는 매일 방해받지 않는 일정한 시간과 장소를 정합니다. 이. 기도 수행, 기본 구 일 방식. 기간은 구 일 동안 중단 없이 진행합니다. 시작성가 또는 성호경, 지향 묵상, 오늘 바치는 기도의 이유를 하느님께 말씀드립니다. 본기도, 묵주기도 오 단, 자비의 기도 혹은 특정 성인, 혹은 특정 성인의 구 일 기도문을 바칩니다. 마침기도. 삼. 심화수행, 오십사 일 묵주기도 방식. 이는 성모님께서 계시한 내용으로 절박한 사정이 있을 때 권장되는 방식입니다. 청원기도 이십칠 일, 세 번의 구일 기도. 첫 이십칠 일간은 이 소원을 들어주소서라는 마음으로 묵주기도를 바칩니다. 감사기도 이십칠 일, 세 번의 구일 기도. 응답 여부와 상관없이 이미 들어주셨음을 믿고 혹은 들어주실 것임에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이십칠 일간 바칩니다. 감사기도가 포함되어야 온전한 기도가 완성된다는 것이 성모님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구일 기도는 소원을 넣으면 결과가 나오는 마법이 아닙니다. 이 기도의 진정한 기적은 오십사 일 동안 매일 하느님을 만나는 습관을 통해 기도하는 사람, 자신이 변화되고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하느님의 뜻이 가장 선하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평화를 얻게 됩니다. 끈기 있는 기도는 반드시 응답받는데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방식이 아닐지라도 더 좋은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